평생 수천만 원 드는 전문기관 패키지를 이 디바이스 하나로 받아볼 수가 있다고? 카이스트 삼성전자 출신 연구원이 개발했다는 뷰티 디바이스 쎄라쥬. 당연히 직접 써봐야지. 셀비전의 쫀쫀한 피디알엔 엑소좀 크림을 얼굴에 발라주고 이용해줬어. 사용 방법도 초간단한데 전원 버튼 꾹 눌러주고 다섯 가지 모드 중 하나 선택해주고 위 버튼으로 강도를 조절해주면 끝. 특히 난 업계 최고 수준 집중 초음파라는 Face and Eye Up 모드 추천해. 쉽게 생각하면 울쎄라 하는 거랑 같다고 보면 돼. 그리고 이 디바이스는 카트리지 교체가 없는 무제한이라 유지비용 없이 단 영 원으로 평생 이용 가능해. 아니, 무엇보다도 처진 근육, 탄력, 얼굴 비대칭까지 전부 관리할 수 있어서 활용도까지 최고야. 이거 하나로 피부 전문기관 패키지 풀코스를 무제한으로 집에서 받을 수 있다는 거 완전 올인원 초초초 혜자템 아님? 이 정도면 그냥 평생 패키지 끊어버린 거 아니냐고.